저는 고추 장아찌를 담을 거예요. 청양고추 이게 엄청 부드럽고 맛있는 게 있어서 이걸 담을 거거든요. 저는 깨끗이 씻어서 손질을 싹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옆 가에 이렇게 군역을 이렇게 냈습니다. 양념 물이 잘 들어가, 그럼 이렇게 그래야 먹을 때 옷도 안 버리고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준비가 됐거든요. 물기를 쭉 빼세요. 그리고 양파, 양파는 자기 취향껏 많이 넣으려면 많이 넣으시고, 저는 한 큰 거 두 개쯤 하고 이렇게 같이 만들 겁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는 끓일 겁니다. 간장을. 간장을 팔팔 끓일 거예요. 그래서 뭐 넣냐면 간장 장아찌 이렇게 팔아요. 그냥 이렇게 쉽게 하려고요. 이거 판, 이렇게 만들어진 거 사다, 사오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부어주세요. 고추는 한 오백 그램? 어, 조금 남길게요. 한 요 정도? 요 정도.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려면 소주, 소주 반 컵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저는 돌복숭아 담은 게 있어서 돌복숭아 반 컵 넣을게요. 요 정도 반 컵. 그리고 가스불을 켜가지고 일단은 팔팔 끓이세요. 이렇게 팔팔 끓인 걸 갖다가 여기다 식히지 않고 바로 붓겠습니다. 이렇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이렇게만 다 된 겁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는 팔팔 끓여가지고 식혀서 부어주시면 끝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 냉장고에 넣어놓고 두고 두고 드세요. 감사합니다.